한화시스템이 K 십일 사격지휘장갑차 및 K nine A one 자주포의 두뇌에 해당하는 핵심 시스템 두 종을 이집트에 수출합니다. 한화시스템은 이집트에 사격지휘 체계와 사격통제 시스템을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. 대상은 지난해 사업에 돌입한 K 십일 사격지휘장갑차 오십일 대 및 K nine A one 자주포 이백십육 대 물량이며 계약 규모는 각각 삼백오억 원, 사백사십삼억 원입니다. 한화시스템은 내년 상반기 초도 물량 납품을 시작으로 이천이십팔 년 십이월까지 이집트에 계약된 K 십일 사격지휘 체계 및 K nine A one 사격통제 시스템을 공급할 예정입니다. K 십일 사격지휘장갑차는 K nine A one 자주포의 사격을 지휘 통제하는 차량으로 한 대당 여섯 대의 K nine A one 자주포를 담당합니다. K 십일 사격지휘장갑차에 적용되는 사격지휘 체계는 핵심 전술 통제 장치로 K nine A one 자주포에 탑재된 사격 통제 시스템의 표적의 피아 식별 및 실시간 위치 방향 속도 등 사격 관련 정보를 전달하고 발사 명령을 하달하는 역할을 합니다. 한화시스템이 축적한 지휘 통제 기술을 활용해 자체 개발한 시스템입니다. 국내 방산업체가 개발한 사격지휘 체계가 해외로 수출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통상 폴란드, 노르웨이 등 사격지휘장갑차를 수입한 국가들은 국가별 운용 개념 차이 등을 이유로 사격지휘 체계를 자국 업체 제품으로 탑재해왔습니다. 한화시스템은 바다가 인접해 있어 적대적 선박에 대한 해안포 사격 기능이 필수적인 이집트의 현지 환경 및 운용 요구 조건 등을 반영해 사격지휘 체계를 맞춤 개량한 후 공급할 예정입니다. 함께 수출되는 K nine A one 자주포 사격 통제 시스템은 K 십일 사격지휘장갑차로부터 받은 사격 관련 정보를 바탕으로 목표물의 위치를 계산하고 예측해 해당 방향으로 조준할 수 있게 돕는 탄도 계산 컴퓨터입니다. 이번 수출은 사격 통제 시스템이 중동에 수출되는 것은 국내 첫 사례이기도 합니다. 한화시스템은 도전적 개발을 통해 중동의 첫 사격지휘 체계 수출 물꼬를 트게 돼 기쁘다며 신규 수출 품목을 확보하고 K방산 기술력을 알리며 해외 시장 진출을 보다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토요라이프였습니다.